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24년의 재테크들을 총 정리해보고 25년에도 괜찮아 보인다라는 ETF들을 총 정리를 해봤습니다. 테슬라가 단기간에 60% 상승, 삼성전자가 40% 하락했다라고 봤을 때 일반적으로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는 테슬라를 매도하고 삼성전자를 사야 된다라는 그런 전략들이 있습니다만, 주식은 역설적이게도 떨어질 것 같은 종목들은 계속 떨어지고 오를 것 같은 종목들은 계속 오를 것 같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잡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으로 대박나는 슈퍼개미들은 사실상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돈이지만 시드를 굴리는 자산 운용 쪽으로 한번 큰 틀에서 바꿔보자라는 게 24년도의 핵심 재테크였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상품들이 바로 개인연금과 ISA였고요. 실제로 개인연금 같은 경우에는 세액공제라는 혜택을 통해서 99만원 혹은 79만원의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혜택이었습니다. ISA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 한도가 200만원 혹은 400만원까지 한도가 적용이 되면서 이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9.9% 저율 분리과세 된다라는 혜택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불균형 속에서 이길 수 있는 두 가지 수단, ISA와 연금은 반드시 챙겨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대표적으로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1년차에 세액공제 한도인 600만원의 원금을 넣게 되면은 자, 9% 타미당을 예로 들었습니다. 배당 성장률은 1.5%를 가정했을 때 자, 세금이 한 푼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54만원의 이자가 발생하게 되고 실제로 연말정산 때 세액공제 99만원까지 총 합산되게 됩니다. 그래서 둘째 달에는 세금 이자 부분이 바로 붙어서 600만원이 아니라 654만원이 이자가 부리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99만원의 세액공제가 바로 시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시 똑같은 형식으로 부리가 되게 되면은 2년차에 원금은 1200만원이지만 1430만원이 실제로 불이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 15년 차에 원금은 9천만 원이고요. 2억 5,800만 원까지 불이가 됩니다. 그래서 연금 계좌는요, 우리가 부자 될 수 있는 가장 정직한 수단이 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상품이 바로 타미당과 코미텐이었습니다. 우리가 타미당을 투자했을 때는 연 10% 정도의 배당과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투자를 하고, 코미당 같은 경우에도 연 12% 수준의 배당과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바로 월배당 특징이 있는 거죠. 월배당으로 거의 약 1% 가까운 수준으로 배당이 나오면서 1억 원을 투자했을 때 100만 원씩 이자가 나오는 형태로 지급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보수가 좀 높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코미당이나 아니면 ACE 같은 다른 대체 상품들을 좀 보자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를 보면 실제로 타미당 2호의 covered call보다 23%, 그 다음에 30%나 수익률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타미당, 코미당에만 너무 집중하지 않고 all-time으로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었던 KODEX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의 형태도 반드시 좀 고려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드렸었습니다. 거의 타미당으로 1년 내내 살림을 꾸려왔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확정금리 상품에도 주목을 해볼 만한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자, 금리 인하 시기에서 확정금리는 또 다른 메리트를 가져다 주는데 ELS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조건에 따라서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있었지만 ELB는 채권이 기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원금이 보장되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아야 될 상품이 바로 키움증권의 ELB였습니다. ELB는 실제로 매주 회차별로 상품들이 나오는데 삼성전자가 오르든지 말든지 최소 5%를 보장해주는 그런 형태로서 아주 좋은 상품이었죠. 그래서 만기가 6개월이거나 청약 한도가 5천만 원인 경우에는 실제로 사회초년생만 가능하긴 한데 ISA를 가입할 때는 이런 조건 없이 6개월 동안에 5%를 확정금리로 지급하는 형태로서 매주 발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실제로 기초자산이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200%가 넘어가면은 5.01, 200%가 안 되면은 5%의 수익률을 지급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최소 2배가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연 5%의 확정금리가 지급이 되는 형태로서 ELB도 한번 주목해 볼 만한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24년에 가장 핫했던 종목 하나가 바로 또 발행어음이었습니다. 실제로 일복리 형태였습니다. 예를 들면은 1,000원의 이자가 10%였다라고 한다면은 1,100원이 그대로 다음날에 원금이 되고 또 이자가 붙고 원금이 되는 형태로서 일복리 형태에서 가장 안전하고 그리고 빠르고 재미있는 재테크를 통해서는 발행어음을 또 주목해 볼 만한 필요성이 있었죠. 자, 그렇지만 금리 인하 기조에 따라서 실제로 금리가 좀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1년 동안의 정기 형태로 가입을 하게 되면 연 3.75의 금리고요. 수시로 하게 되면 연 3%입니다. 수시만 1복리고요. 이거는 연복리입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더 메리트가 있는 것은 적금 형태의 정액적립식이었습니다. 1년 동안에 정액적립식을 하겠다라고 약정을 해놓으면은 연 4.8%의 최대 한도 월에 1,000만 원씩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로 적금을 하시는 것보다는 정액적립식에 발행어음을 투자하는 것이 한투에서 가장 유리한 상품이었다라는 것까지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실제로 타미당을 투자하게 되는 시뮬레이션을 보게 되면은 자, 월 200만 원씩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서 200만 원씩 누적이 쌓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400주가 모이게 되면은 월 배당금이 100원씩 됩니다. 그래서 4만 원의 배당이 나오게 되고 4주를 더 살 수가 있죠. 그러면 400주, 404주까지 모으게 되고 그 다음 또 200주를 추가하게 되면은 600주에 대해서 100원씩 그 다음에 6만하고 400원이 이자가 붙게 되고요. 4주까지. 그러면 또 6주를 더 살 수가 있잖아요. 한 주당 10,000원씩이라고 치면은 660주. 계속 주식수를 늘려가는 형태로서 20년 동안 투자하게 되면 4억 8천이 원금이 됩니다. 그러면서 월 생활비가 4억 8천씩, 480만 원씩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세금과 건보료를 떼고 나면 대략 한 370만 원 수준이 됩니다. 자, 문제는요. 4억 8천이 원금이 움직이든지 말든지 빠지든지 오르든지 말든지 계속해서 배당이 나온다라는 형태로서 실제로 우리가 건물을 사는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타미당의 위험을 보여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타미당 같은 ETF가 전성시대를 맞이를 했었죠. 가장 기본적으로 타미당의 기초자산이 되는 슈드의 ETF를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자, 슈드는 원래 배당주였습니다. 그리고 배당이 성장한다, 배당을 깎지 않는 종목에 투자한다라는 컨셉이었는데 실제로 24년 동안에 주가가 25불에서 28불까지 약 한 15%에서 20% 가까이 상승하면서 배당까지 더해져서 연으로 20%가 넘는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바로 이 슈드가 타미당의 기초자산이 되는 형태로서 여러분들이 아마 한 번, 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슈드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한번 보면 대부분 배당주 형태로서 시스코, 그 다음에 브리스톨 마이어스인 제약주, 그 다음에 홈디포 주택 리모델링하는 자산운용회사, 그다음 셰브론, 버라이즌 같은 통신주, 알트리아 그룹 같은 제약회사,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같은 또 기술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04개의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한 종목의 캡은 4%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가가 많이 오른 종목들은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인해서 조금 더 비중이 높아진 형태가 있는데 월 혹은 분기 혹은 연으로 rebalancing을 하게 되면서 많이 오른 종목들은 알아서 매도를 해주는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자, 그 결과 SPY, 우리가 보통 S&P 500을 기준으로 삼아서 S&P보다 나은 성과냐 S&P보다 적은 성과냐로 성적을 평가를 해보는데 실제로 연간으로 보게 되면은 S&P 500의 가파른 상승세에도 불구하고 기본 타미당 혹은 슈드의 상승률도 크게 뒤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부분이 타미당의 주요 특징 포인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S&P 500에 우리가 너무 집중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중요한 ETF들을 놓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제로 S&P에 투자하지만 우리가 SPLG나 RSP를 좀 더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SPLG 같은 경우에는 S&P보다 실제로 주가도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운영 보수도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실제 퍼포먼스를 비교해 봤을 때 S&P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나타냈던 게 바로 SPLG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RSP는요, S&P 500이 실제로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에 더 많은 비중을 싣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이다 라고 한다면은, 자, RSP는 시가총액 동일 가중 형태입니다. 똑같은 500개의 종목을 같은 비중을 담아서 투자하자라는 게 RSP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게 바로 이 RSP ETF였습니다. 주가가 지금처럼 너무 많이 상승했다라고 했을 때 고려해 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슈드와 RSP, 그 다음에 SPY, SPLG를 비교했을 때 실제로 수수료가 가장 저렴했던 SPLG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였었고요. 자, SPY와 RSP는 좀 비슷한 모습인데 30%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록색의 RSP는 24년에 기술주의 상승폭 때문에 좀 더 가파르게 올랐던 때를 제외하고는 실제로 초록색이 더 많이 올랐던 때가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우리가 좀 더 S&P 500에 다양화하게 투자할 필요성이 있을 때는 RSP도 나쁘지 않았던 성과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좀 더 나은 퍼포먼스를 기록했던 ETF들 중에서는 SPYG를 또 뽑을 수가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SPYV라고 하는 가치주에 투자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성장하는 주에 더 많은 퍼포먼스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SPYG였습니다. 보시게 되면 포트폴리오의 상위 종목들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의 12%, 그 다음에 10%, 그 다음에 10%씩 들어가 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고요. 자, SPYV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버크셔 해서웨이랑 JP 모건, 그다음에 엑손모빌 같은 좀 특이한 종목들이 상위에 있는데 실제로 가치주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상위에 있고 비중도 적절하게 나누어서 투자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퍼포먼스의 차이는 확실히 SPYG가 압도적으로 우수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었고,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SPYV 같은 경우에는 약 200%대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너무 치우치기보다는 공격적으로 갈 거면 아주 화끈하게 공격적으로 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약간 섞는 것이 좀 좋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같은 특징이 있는 거는 S&P가 사실 기술주가 시장을 이끌어가는 리딩 형태의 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이다라고 보여지는데, 거기에 투자해서 파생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ACE 미국 주식 베스트셀러 ETF였습니다. 베스트셀러 ETF는 미국 주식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잔고가 많은 종목들 여러 가지 기준 잣대를 들이대서 10개 정도를 아주 긴밀하게 추종하자라는 겁니다. 실제로 메타와 테슬라가 가장 높은 상위에 있습니다. 테슬라가 18%나 올라와 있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주가 수익률이 높은 미국 주식인데도 불구하고 더 가파른 퍼포먼스를 기록해 줬겠죠. 엔비디아의 16%, 테슬라의 18%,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의 19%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ASML과 애플도 높은 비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5개 종목은 비중이 좀 미미하긴 한데 수익률로 치면은 연간으로 24년 1월부터 시작해서 10,000원, 지금 현재 18,385원입니다. 70%가 넘게 오른 미국 서학개미였었고요. 죄송합니다. 미국 서학개미와 그리고 ACE 미국 베스트셀러는 똑같은 상품입니다. 거의 비슷한 스킴이긴 한데 미국 서학개미는 실제로 50개 종목 중에서 한 35개 종목들을 추종을 하고 있는데 서학개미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갈 종목들이 많다. ACE 미국 베스트셀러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더 안정적인 모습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을 알아서 추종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소개를 시켜드릴 것이 바로 경제적 해자 ETF였습니다. 자, 보통 우리가 SPYG 성장주에 아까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투자하는 종목들, 그리고 스파이는 안정적으로 적당한 비중을 섞어서 투자하는데 MOAT라고 있습니다. 경제적 해자 ETF인데 비중이 똑같단 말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같은 기간에 스파이보다 훨씬 더 나은 성과를 기록했던 게 바로 이 MOAT ETF였습니다.
경제적 해자라고 하는데, 경제적 해자는 실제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넘사벽인 기술력을 가진 회사들에 투자한다라고 해서 워렌 버핏이 즐겨 사용하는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자산이나 매출이나 비용 혹은 네트워크나 원가 등에서 우위를 하나라도 가진 기업에 투자하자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손해보지 않는 기업으로 유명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애플과 엔비디아, 테슬라 이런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데 수익률로 봐서도 moat가 393%, 그 다음에 SPY가 339%, 그 다음에 슈드 220%, 코스피가 36%였으니까 2012년 초반부터 했을 때 수익률을 쭉 보면은 코스피는 아주 힘든 모습을 보여줬죠. 여기서 우리는 치고받고 했던 겁니다. 자, 미국 종목들은 앞서 나가는 것도 한참 앞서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경제적 해자 ETF는 우리가 그냥 알아서 전 세계에서 가장 독점적인 위치에 있는 기업들에 투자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베넥 모닝스타 Wide Moat ETF를 추종하는 그런 상품들도 한국판으로 상장되어 있는데 안정적이고 경제적 해자가 있는 컴퍼니에 초점을 맞춘다. 모닝스타는 공정하게 평가하고 100명 이상 애널리스트가 있는 장점을 활용해서 실제로 여기서 펀드를 골라서 투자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가 있는 산업군의 종류를 보면 산업재 23%, 헬스케어 21%, IT에 17%, 필수소비재 13%로 골고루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대부분 미국 종목들에 투자되어 있다. 네덜란드는 ASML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한국판의 경제적 해자 ETF도 있습니다. ACE 미국 Wide Moat 동일 가중입니다. 자, 보수는 0.4% 정도 되고요. 실제로 퇴직연금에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309230의 코드를 쓰고 있고 꾸준하게 기초지수를 거의 동일한 비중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익률 측면에서 보면은 메리트가 있었고 우리나라에서 연금과 ISA에서 동시에 투자 가능한 상품이기도 하니까 장기 투자로서 적합한 모습을 좀 보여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핫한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였어요. 실제로 440불에서 52주 동안에 500불까지 올라가면서 감히 미친 상승률을 보였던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회사였습니다. 회사에서 본업은 뒤로 하고 거의 대부분의 비트코인을 투자하게 되면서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종목 중에 하나인 거죠. 그래서 같은 기간에 비트코인이 130%가 올랐는데 YTD로 700%가 올랐기 때문에 감히 엄청난 상승폭을 기록했던 게 바로 MSTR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을 많이 샀다라는 거예요. PER로 따지면은 도저히 계산이 안 되긴 하지만 비트코인의 상승에 따라서 폭발적인 상승을 같이 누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섭게 올랐어요. 두 배짜리도 있습니다. 두 배짜리는 실제로 5일 동안에 111%, 한 달 동안에 396%입니다. 원금이 4배가 되는 마법을 보여줬던 게 바로 MSTU의 무서운 상승세였던 거죠. 이런 종목들도 잘 있었는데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기엔 좀 부담스럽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overed call 형태는 배당을 극대화시키는 상품인 거죠. MSTR을 covered call 형태로 주가는 별로 오르지 못했지만 실제로 배당률이 45%가 넘어가는 배당률 기록했습니다. 원래 60%가 넘어갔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배당을 주는 MSTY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MSTY는 우리가 주식을 보유하면서 covered call 형태로 콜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인 건데, 뭐 전략을 잘 모른다 하더라도 높은 배당에 매료되어서 몇 달만 투자해도 배당 원금이 회수가 되는 그런 형태로서 아주 매력이 있었던 상품입니다.
자, 그리고 SOXL도 있었습니다. SOXL 같은 경우에 내년에도 계속해서 지속을 할 텐데, 우리가 실제로 SOXL 같은 레버리지 상품을 투자할 때는 레버리지가 위험하다라는 인식을 둘째로 하고 한정된 시간과 한정된 자본을 바탕으로 극대화된 수익률을 추구하는 전략입니다. 그렇지만 레버리지가 3배라는 측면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이 표준편차, 정규 분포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를 계산을 해보면 실제로 1표준편차, 2022년 4월 1일에 가장 시장이 안 좋았던 때부터 현재까지를 놓고 봤을 때, 자, 13.5%, 6.43%라는 것은 1표준편차, 68.3%의 확률로 6.43%가 움직이는 거가 68%의 확률로 다 들어와 있다라는 거고, 실제로 2시그마로 하게 되면은 95.4%의 확률로 13.05%가 오르거나 13.05%가 빠지거나 이 안에 전부 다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얼마의 확률로? 95.4%의 확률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보다 싼 때만 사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략을 통해서 매수를 해봤을 경우에는 시장이 가장 안 좋았을 때임에도 불구하고 총 매수의 횟수는 24번이 나옵니다. 실제로 매수 시그널을 보게 되면은 12.6%, 여기는 제가 12%로 가정을 했었네요. 13.06%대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100주씩 모아가는 전략을 했을 때 총 투자 금액은 5만 불, 그리고 총 평가 금액은 7만 불, 수익 금액은 2만 불. 참고로 가장 안 좋았던 때부터 위에서부터 지금 현재 보합에서 이렇게 빠졌을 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발생했던 때를 나타냈던 게 바로 SOXL 투자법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투자하고 있던 팔란티어도 말씀을 드렸죠. 팔란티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변동성이 최근에 좀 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장 이후에부터 지금까지 투자했을 경우에 2표준 편차 매수법을 통해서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 마이너스 9.1%만 떨어지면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마이너스 12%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총 투자 금액은 18,000불, 총 평가 금액은 56,000불이 됩니다. 수익률은 200%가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전략으로 우리가 팀 SOXL, 팀 TMF까지 같이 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란티어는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힘들 때 주식을 잘 모아놓고 결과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할 때 잘 수익을 취하자라는 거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였습니다. 테슬라는 262불 때부터 제가 표준편차 매매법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실제로 표준편차를 하기 전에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매출도 안정적이고 자동차 판매가 전부가 아니었죠. 자동차도 판매하는 회사였습니다. 에너지 generation 생산과 저장을 동시에 하는데 이게 계속 비중이 늘어나면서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죠. 분기별로 봐도 총이익 측면에서도 계속해서 테슬라의 상승폭은 실제로 주가나 어떤 주가나 어떤 코인 혹은 트럼프 대통령의 줄을 굳이 잇지 않아도 실제로 회사가 괜찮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그다음에 빅테크 7개 종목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테슬라가 제일 많이 못 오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250불대부터 현재 450불까지 올라가는 상승을 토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종목에서는 솔직히 2표준 편차보다는 1표준 편차가 더 안정적이다라고 느껴지는데, 자, 우리가 2표준 편차라고 했을 때는 5번의 매수 기회밖에 없었어요. 24년 한 해 동안. 그러면 55%의 수익이 발생했을 거고요.
만약에 1표준 편차로 가정을 해봤다라고 했을 때는 매수 횟수가 24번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51만 불이 투자가 되고 총 100만 불이 늘어나게 됩니다. 수익률이 2배가 되는 거죠. 실제로 그냥 투자했다라고 하더라도 60%가 낮지만 우리가 매수 기준과 매매 기준을 세울 때 이 표준 편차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24년도부터 25년도까지 쭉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자, 25년에도 covered call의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AI와 tech covered call을 비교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